제가 아주 좋은 자리를 찾아서 아주 풍경이 기가 막히는 자리에서 패키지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네스 소환 확률업 패키지, 이거는 두 개를 이미 구매를 했고요. 그래서 제가 18,000 다이아를 만들었고요. 이거를 다 구매하면 아마 18,000 다이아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예, 바로 구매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좀 마음에 드는 것 중 하나가 제가 하나 없는 형상이 이거더라고요. 예, 그래서 한번 볼까요? 이 형상이 갖춰졌을 때 보유 효과가 어떻게 되는지 미리 볼까요? 보유 능력 보시면 원거리 피해 저항, 일반 몬스터 피해, 명중, 이렇게 일단 세 개는 그냥 올라가고요. 나머지는 겹치는 구간이 있어야 되는데 없는 것 같네요. 일단 이렇게 세 개 좋은 옵션들입니다. 예, 굉장히 쓸만한 옵션들이에요. 명중, 일반 몬스터 피해, HP에다가 원거리 피해 저항. 예, 일단 이것만 해도 굉장히 좋은 옵션입니다. 예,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매 max. 아, 이거 모으는데 힘들었는데, 예, 한번 가보겠습니다. 구매하고 구매하고 구매하고, 빛나는 침식 해제 주문서, 예, 영웅 침해주죠. 네, 구매하고, 그리고 이네스 형상 탈 것, 이것도 구매. 잠깐만, 이게 4개면은 꽤 많이 주는 것 같은데요? 많아요? 이거는 영웅 선택권. 뽑기권이 꽤 많은 것 같습니다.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거는 뭐지? 선물. 이거 처음 1. 첫 번째 선물. 그죠? 일단 이거부터 다 까볼까요? 4개. 아, 2개 들어있는 게 4개면은 상자 하나 깔 때마다 8개네요? 그리고 이것도 4개. 또 4개 까고. 이것도 4개 까고. 일단 이러면 상자는 다 깠습니다. 예, 상자는 다 깠고, 부활의 증표 많이 올라갔네. 그리고 이네스의 선물이, 아, 첫 번째 건 침해주. 이건 침해주 받고, 이거는 확정. 확정을 먼저 까보는 게 맞나요? 아니면은 확정은 나중에 받는 게 낫나? 아니지. 확정은 확정이니까 확정을 먼저 까볼까요? 사용 잘못 누르면 안 돼. 예.
형상 확정을 눌러서 이것도 일단 확정을 받아둬 보자. 이네스 형상 소환. 네, 이렇게 확정을 일단 받아는 뒀고요. 28개. 저는 제가 좀 아쉬웠던 것 중 하나가 이번 그 사전 예약에서 제가 형상 소환이 저는 전설 도전을 한번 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그냥 영웅 도전으로 끝이 난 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탈 것은 제가 전설 도전이 한번 있더라고요. 그래서 괜찮은데 형상이 없어서 저는 전체 형상 받을 겁니다. 예. 28개 다 형상 받을 거고요. 네. 확정. 예, 28개 다 형상 받았고 확정부터 가볼게요. 확정된 거. 예, 확정된 거부터 가고 그 다음에 이거 받고 그런 다음에 28개 이 자리에서 그냥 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고가 한 번 났으면 좋겠는데, 예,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확정부터 까보는 거지. 예, 가겠습니다. 자, 효과 봐줘야죠. 예. 아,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어차피 확정이니까. 자, 보유효과 1번 몬스터 피해 1회 명중 원거리 피해 저항. 예, 좋습니다. 이거는 뭐가 나와야 좋나? 예, 그냥 진행해 보겠습니다. 3개 주는 거 아니죠? 하나 주는 거죠? <laughs> 당연한 걸. 자, 봅시다. 근데 이건 뭐 나와도 몰라 나는. 예, 저는 몰라요. 오, 예, 예, 열사 이상. 이번에 영웅 형상이 3개 나왔나요? 예. 회피. 아, 이거 그냥 확정인가 보다. 확정 안 눌러도 스킬 명중, 실명적중, 뭐 이렇게 많이 올라가. 속박적중. 오! 아, 이거는 확정을 누르는 게 아니라 바로 확정인 것 같아요. 그죠? 방금 뭐 되게 많이 올라갔는데? 방금 나온 거 한번 볼까? 형상. 방금 나온 게 뭐죠? 이거였나요? 아닌데? 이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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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예, 열사의 기상. PVP 피해 저항 주피. 아, 근데 이번에 나온 형상들이 되게 깔끔해요. 이번에 나온 형상들이 뭔가 가벼워. 이쁜데 가벼워. 예, 이쁜데 가벼워요.
이번에 나온 형상들이 아주 이쁜데 가볍습니다. 예. 이거 봐. 뭔가 이쁘게 잘 나왔어. 이거 보시면 전설도 이번에 나온 형상들이 되게 가벼워요. 예. 이거 이렇게. 예, 가벼워요. 굉장히 가볍습니다. 가벼운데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아주. 예. 진행해 보겠습니다. 예. 뭐 있겠습니까? 아, 여기선 이거 전설이 나오면 이거 두 개가 확정인가 봐요? 전설이 떴다 그러면 이거 둘 중에 하나구나. 28개. 28개면 평균적으로 영웅이 3개만 나와도 성공인가요? 2개만 나와도 성공인가요? 모르겠네요. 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네, 시작광. 네, 기대를 하면 안 돼. 이게 기대를 하면 그렇지. 기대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어떻게 기대를 안 해? 기대를 하지. 기대 안 하고 까시는 분 있나요? 예. 와, 금칼 너무 안 박히는데? 좀 빠르게 가볼까요? 이게 빠르게 가야 잘 나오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바세잇! 그렇지! 아, 씨. 아, 좋았어! 자, 세 번째 하나. 그래. 세 개 깔 때마다 하나씩 금칼 박혀도, 예, 기분 좋을 것 같아. 자, 초장부터. 누가 이거 손가락을 이렇게 같이 약속하듯이 빡! 아, 네. 이거 새로 나온 거 아닌가? 아, 잠깐만. 이거 다 받은 거잖아, 확정으로. 아하, 참네. 예, 그래, 좋습니다. 아, 일단 영웅이 안 나와도 저는 금칼 박히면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예. 이번에도 금칼! 예, 자, 다시 카운터 들어갈게요. 하나. 자, 세 개 중에 하나만 나와라. 세 개 걸러, 세 개 중에 금칼! 오케이! 오! 장소가 좋은 거야, 뭐야? 좋은데? 아, 좋아요. 아, 좋습니다. 뭐 방금 황금빛이 뭔가 평소보다 더 찬란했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쥬? 아이, 여지없이. 예. 그지? 아, 영웅 한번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금칼! 오! 뭐야? 뭐야? 이러면은 좋지. 하는 맛 나지. 오! 여러분, 이거 아, 이거 느낌이 왔습니다. 이거 가운데 거 까고 얘 까면 영웅 나옵니다, 여러분. 이거 둘 중에 하나 영웅 나왔어요. 느낌 왔어. 아, 진짜로. 이게 느낌이 싹 왔어. 느낌 왔어요, 여러분. 느낌 왔어, 느낌 왔어, 느낌 왔어, 느낌 왔어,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자, 여러분 갑니다. 이제 가요. 여기야. 여기가 진짜 제가 얘기했죠 아까? 얘 이거 까고 이거 까면 나온다. 이거 확정. 자, 확정 아닌가? 야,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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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laughs> 브라보! 여러분, 제가 왔다 그랬죠? 느낌 왔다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느낌 왔다고 했죠? 아, 와, 와, 미쳤? 여러분, 정의는 승리합니다, 진짜. 여러분, 이거 뭔가요? 이거 뭔가요? 이거 제가 느낌 왔다고 했죠? 진짜 느낌. 와, 미쳤다, 진짜. 와, 와, 너무 이쁘. 와, 여러분, 카바르크 의지 벗어납니다, 여러분. 자, 벗어났습니다. 벗어났어요, 여러분! <laughs> 아, 미쳤다. 와, 와, 왠지 오늘 느낌 왔어. 이거. 아, 이거 뭐죠, 여러분? 뭔가요? 예, 이거 흐름 타. 아직도 21개 남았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21개 남았어요. 예, 빠르게 진행해볼까요? 후! 자, 좋아. 이제 뭐든 좋아. 금칼! 예, 넘어가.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이거 흐름 타야 돼, 흐름 타야 돼. 혹시 몰라. 진짜 초대박 방송사고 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초대박 방송사고 날 수도 있어요. 자, 지금 파란 칼 두 개 깠죠? 세 개 깠나? 자, 이번에 금칼 꽂힙니다. 이번에 금칼. 이번에 금칼, 금칼, 금칼! 아니야. 자, 이거 17개 남았는데 7개 다 금칼 안 바뀌면 한번 쉬었다 갈게요. 자, 금칼! 오케이. 자, 한 번 더. 금칼! 아, 잠깐만, 이거 약발 떨어진 것 같은데, 여기? 이 자리에서 가져갈 수 있는 거 다 가져간 것 같은데. 근데 약속했던 것처럼 17개, 7개 더 까볼게. 7개. 아, 이 자리에서 뽑을 수 있는 거 다 뽑은 것 같은데.
아니 근데 그거 아세요 여러분들? 영웅 심연성 나온 자리에서 바로 하나 더 나오던데? 저는 그러던데. 아, 이렇게 파란색 가다가 마지막에 11개째 때 금칼 꽂혀요. 자 보세요. 지금 11개째죠? 여기서 금칼 꽂힙니다. 렉 걸렸어 방금. 꽂혀. 맞죠? 나 뭐야? 나 이거 왜 맞춰? 뭐야? 이거 맞췄어. 뭐야? 와! 와! 이거 뭐죠? 뭔가 방금 봤던 장면 같은데 여러분? 이거 뭔가요? 이거 지금 뭔가 옆에서 뭔가 기운이 막 좀, 여러분 이러면은 욕심이 나죠? 이거 와, 여러분 야, 뭐야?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가야죠. 오, 이거 뭐죠? 뭐죠? 뭔가요? 와, 오늘 장난 없는데? 와! 뭐야? 오늘 뭐야? 자리가 미쳤는데 여러분? 나 이것도 없는 거야. 와, 이게 여기서 솔직히 진짜 여기서 더 바라면 더 진짜 솔직히 여기서 더 바라면 욕심이거든요. 더 바라면 욕심인데 이게 사람 욕심이 끝이 없죠. 예. 오, 이 칼이 왠지 움직일 것 같아요. 이 칼이 움직일 것 같이 생겼어. 내가 볼 땐 그래. 다시. <laughs> 예, 여러분들 욕심이 가했어요. 예. 오늘 이거 다 뭐냐? 말도 잘 안 나와. <laughs> 뭐냐? 금칼 안 꽂혀도 여기서 다 하겠습니다. 예, 가시죠. 갑니다. 예. 아니 이 정도면 다, 와. 자, 하나. 예. 뭐 이 정도면 뭐 여기 뭐 초 명당 아닙니까, 여러분? 미친 거야. 이거는 여러분 다 여기 오세요. 예, 제가 장소 알려드릴게요. 예. 시간 알려드려요. 지금 1시 9분입니다. 1시 9분. 12시 자정을 딱 넘고 1시 그 음기인가 양기인가 뭔가 그 기운이 가장 활발한 뭐야 이 건빵은. 뭐야?
뭐냐고 이거 지금. 예. 예, 아무튼 달의 기운이 아주 충만한 이 시간. 예. 이게 뻘소리를, 잠깐만. 아니 잠깐만. 여러분 이거 맞아요 지금? 두 개 연속 지금 이거, 아니 잠깐만. 아니 더 욕심내면 안 되는데 이거 좀 아니지 않아? 두 번 연속 이건 아니지 않아? 예. 야, 좀 그러네. 예. 아, 목 쉴 것 같네. 와! 와, 이거 뭐야? 오늘, 얘 머리 이마에 뭐 있어? 막 별난 게 다 보여. 와! 아, 진짜 잠깐만, 여러분. 아니, 저 진짜, 와, 이거 맞습니까? 아니, 이래도 돼요? 와, 이거 진짜, 아니, 욕심인데 느낌이, 제가 이렇게 얘기해볼게요. 이게 느낌이 둘 중에 하나는 영변 이상 나왔어요. 예. 둘 중에 하나는 영변 이상 나왔습니다. 이거는 느낌이 왔어요, 진짜. 오늘 제 느낌 잘 맞잖아요. 오케이. 자, 아까 여러분 첫 번째 전설 뽑을 때 어땠죠? 첫 번째 전설 뽑을 때 파란색 나오고 그 다음에 얘가 전설이었어요, 여러분. 얘가. 아, 전설. 예. 가시죠? 예. 자! 아씨, 아니네. 예, 느낌. 예. 여러분. <laughs> 예, 사람이 욕심이 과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예, 파란색 두 개만 해도 훌륭하지. 5개 남았네요. 예, 빠르게 까보겠습니다. 따세! 자, 빠르게. 이거 오늘 연성까지 가봐야 될 것 같아. 이게 뭔가, 예, 여러분, 되는 날 되거든요? 예, 진짜로. 자, 저희 결사 부딩이가 추천해줬습니다. 되는 날 된다. 예. 강화랑 뽑기는 흐름이다. 흐름 탔을 때 하는 거다. 예, 흐름 탔어요, 지금. 솔직히 이 정도면 제가 했던 패키지는 최고. 와, 마지막. 프라시아는 제가 몇 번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프라시아는 마지막에 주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다. 없지 않아 있다. 없지 않아 있다. 마지막에 주는 경향 없지 않아 있다. 바로, 바로, 바, 바, 바로, 바로, 빠! 느낌 빠!
아, 예. 자, 예. 아, 파란색 줬어요. 마지막에 파란색 주는 경향이 있다. 자, 예. 마지막에 파란색 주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다. 오케이. 오, 뭐 올라. 스킬 피해. 원거리 피해 2, 스킬 명중, 스킬 피해, 무기 추가 공격, 스킬 피저, 말도 안 나. 피해저. 아, 뭐야? 이게 잠깐만. 이게 그 뭐죠? 이게 영웅이 그냥 자동 확정이 된 건가요? 왜? 아, 여기에서는 그게 없어? 뭐 이거 없어요? 이거 확정 누르고 뭐 이런 거 없어요? 아, 이거는 확정이 없나 봐요, 여러분. 예, 이거는 그냥이네? 아, 서운하게 이럴 거야? 그냥이네요. 그냥 가네요. 예, 바꾸자. 여러분, 저 카마로크 벗어났어요. 이 거적대기 벗어났습니다, 여러분. 거적대기 벗어났어요. 이거는 근데 그게 없네. 이거 확정 이거 없이 그냥이네. 와, 진짜 이쁜데? 아니, 이게 내 캐릭이라는 게 저는 사실 지금 실감이 안 납니다, 여러분. 이게 내 캐릭이라고? 내가 여태까지 MMORPG 하면서 전설을 가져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전설이 두 개가 있다고? 와, 이게 예, 스샷 한번, 일단 스샷해서 부딩이한테 자랑질 한번. 아, 네. 아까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 흐름이라고 했죠? 자, 흐름 타서. 잠깐만. 아니, 근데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뭔가 보고 가야지. 잠깐만. 아, <laughs> 나 흥분하면 안 돼. 야, 아, 야, <laughs> 죄송합니다. 영웅 도전하려면 기둥이 3개. 예, 영웅 도전 몇 번 가능할 것 같고요. 영웅 기둥 원기둥이네. 예, 일단 현 상태 보여드릴게요. 제가 전설 도전을 하려면 지금 기둥이 하나인데 기둥을 한 개, 두 개를 세 개가 나와야 돼. 그럼 영웅이 중복이 세 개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현재 하나도 없어요. 그럼 여기에서 나와야 되는데, 예, 일단 상태 현재 상황은 그렇습니다. 전설은 당연히 없지. 예, 여기 기둥 하나인 상태. 그러니까 중복 영웅이 세 개 나와야 돼요. 근데 예, 아, 근데가 아니라 세 개가 나와야 돼. 세 개가. 세 개가 나와야 됩니다. 아니, 전설 도전 한번 해보고 싶다고. 예, 도전. 실패도 안 되지. 실패하면 안 되는데 아무튼 도전은 한번 했으면 좋겠어. 도전은 한번. 그래서 희귀 가고 가고. 예, 한번 가보시죠. 예, 오케이. 상황 파악은 됐습니다.
중복 영웅이 몇 개 필요하다? 중복 영웅이 3개 필요하다. 예, 중복 영웅이 3개 필요하다. 오케이. 자, 하나 여기까지 됐고, 아이씨, 아직도 하나. 예, 됐고. 이제 고급 하나 떴습니다. 근데 이거 결과가 별로 좋지가 않은데. 예, 여러 개 떠줘야 되는데. 자, 하나 떴고, 다시 한 번 더. 뭐 하나 할 때마다 하나씩 뜨네요. 좋습니다. 예, 고급은 다. 자, 또. 오, 뭐야? 하나. 흐름. 여러분, 흐름. 흐름. 여러분, 흐름. 뭐가 중요하다? 흐름이다. 예. 연성 뽑기 강화 흐름이다. 흐름. 흐름 탔을 때 과감하게. 이렇지. 예, 이렇지 뭐야. 그렇지. 흐름. 흐름 타잖아요, 여러분. 그죠? 예. 흐름. 또 20개. 뭐다? 흐름. <laughs> 죄송합니다. 예. 이렇게 너무 나대면 안 돼, 사람이. 예, 나대면 안 돼. 지금 너무 흥분된 상태인데. 예. 자, 흐름. 오케이. 자, 방금 전에 나대서 흘린 흐름을 여기서 되찾았죠. 예, 진정하니까 딱 되잖아요. 그죠? 이러면서 타이밍 잡아가는 거거든. 자, 오케이. 자, 여기 넘어왔습니다. 지금 14회. 14회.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1. 그러니까 계속 성공하면 12번만 해도 되기는 하고, 하나 빠지니까 11회만 있어도 11회에 영웅 중복이 뜨면 가능은 한데, 에이, 예, 뭐 말해 뭐합니까? 예, 설명도 복잡하고. 예, 가보겠습니다. 자, 14회 고! 오! 오! 올라가! 나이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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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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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예, 여러분, 예, 지금 자, 하나 올라왔고요. 두 개 올라왔고요. 야, 세 개 올라왔고. 아, 좀 이게, 야, 두 번 연속은 좀 아니지 않냐? 아, 돌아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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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3기둥, 파란색에서 3기둥. 자, 이거 꺾이면, 아, 진짜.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확한 교훈, 정확한 타이밍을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뽑기가 잘 나오잖아요? 연성하지 마세요. 예. 뽑기가 잘 나온다. 절대 연성하지 마세요. 그거에 만족하세요. 사람이 욕심을 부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예. 예, 보이잖아요, 그죠? 예, 이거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 이렇게 안 되시려면 뽑기가 잘 됐다, 연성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예, 뽑기가 잘 되면 연성은 하지 말아라. 예, 뽑기 조졌다, 그러면 연성에서 기대해볼 만하다. 예, 네, 이렇게, 예, 연성 조졌습니다, 여러분. 예, 연성은 배렸지만, 네, 연성을 배렸지만 이거 뭔가요? 와, 이거 뭐죠? 이거 뭐죠? I am legend. 나는 전설이다. 아, 여러분 여기, 아, 그림 너무 멋있지 않아요? 근데 풍경? 이거 진짜 너무 멋있어. 멋있어서 여기서 하는데, 아, 좋습니다. 야, 여기 어디냐면요. 자, 거울숲 요새. 바로 이 부분. 뭔가 기운이 뭔가 이렇게 좋지 않습니까? 이게 뭔가 굉장히 뭔가 경건하고 뭔가 신성스러운 이 장소. 예, 이 장소에서 제가 뭘 뽑았다? 예, 전설 뽑았다. 여러분, 이런 자리입니다. 고귀한, 고귀합니다, 여러분. 고귀해. 예, 프라시아의 으뜸은 뭐, 예, 모르겠고요. 아무튼 두 가지 교훈이 있습니다. 여러분, 뭡니까? 뽑기, 강화, 흐름이다. 나올 때 나온다. 예, 흐름 타셔야 됩니다. 흐름 타셔야 되고, 뽑기가 잘 됐다. 그럼 연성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뽑기 하지 마세요. 아, 뽑기 하지 마세요가 뭐야. 뽑기 잘 됐으면 연성하지 마세요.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예, 제 영상이 재미있으셨거나, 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후원 한번 꼭 후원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후원 한번 부탁드리고요. 후원해 주시고 계신 분들 중에서는 후원 연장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이 있어서 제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의 마음이, 예, 저를 구독해주는, 제 영상을 시청해주는 여러분들의 마음이 하늘에 닿아서 저에게 이런 선물이 내려왔다고 생각합니다. 예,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후원 코드 연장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다이아몬드 모양 상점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요. 크리에이터 후원 눌러주시고 후원 대상자 관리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서 후원 기간 연장 눌러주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후원 기간 연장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원 등록하는 방법은 여기 다이아몬드 상점 버튼 눌러주시고 크리에이터 후원 들어가 주신 다음에요. 후원 코드 입력 들어간 다음에 필수 체크해 주시고 GAMESMAN #7778, 네, 번호 쉽죠? 7778 눌러주시고 등록 눌러주시면 됩니다. 후원을 등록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저에게는 엄청난 힘이 됩니다. 꼭 한번 후원 부탁드리고요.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